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기다 2 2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카니발 4세대 DJ 구인승 노블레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기아 카니발 4세대 DJ 구인승 노블레스 2021년식 2020년 12월 경유 오토 흰색에 5만6천0로 k m 입니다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외관 상태 깨끗합니다 뒤쪽 방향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아이보리 시트 이렇게 깨끗이 잘 나와 있습니다 내비 스타트 버튼 키로수 57,000km고요 내비 후방 운전석 조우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오토슬라이딩 로고 들어가 있습니다. 휠가타이어 상태 엔진룸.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카니발 4세대 구인승 노블레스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기, 6개월에 1만 킬로 보험사 보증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자, 수이차 싸기사기 2사는100%신명 판매와 성유기로부 고지공개 원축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알에 www.수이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 토이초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카니발 4대대 구인스 노블레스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뿐만 아니라 6개월에 1 0 k m 보험사 보증도 가능합니다 키로수는 57,000km고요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하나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성 횡단 하나만 단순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카니발 4세대 DJ 노블레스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이차싸기사기닷컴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치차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카이발4대대5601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하나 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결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카니발 4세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